네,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행복한 아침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 천사의 아침 방문 예배에 찾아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도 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러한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오늘 한 성도님께서 보내주신 간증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 화순에 사시는 한 성도님께서 보내주신 간증입니다. 말세를 사는 우리들이 준비해야 할 것이 있을 것 같았고 이렇게 막연하게 살아도 되는지 하는 의문이 있었습니다. 갈수록 기독교계들의 문제점들을 접하면서 실망하며 살았었는데 우연한 기회에 마지막사명을 접하면서 기쁘기도 하고 조급한 마음까지 들었습니다. 아직은 부족하고 알아야 할 것이 너무 많습니다. 열심히 배우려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라고 간증을 보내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세상과 또 바벨론에서 빼내주시고 참된 빛 가운데로 인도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 모두 한 마음으로 오늘 그 감사를 주님 앞에 표현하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사연을 보내주신 성도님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제 오늘 찬양을 함께 부르겠습니다. 오늘 부를 찬양은 나 십자 군병 되어서 라는 찬미입니다.
나 십자 군병되어서 내 주를 따를 때 나 어찌 무서워 떨며 주 모른 채 할까. 나의 주 그리스도 나를 속량했으니 나 십자가를 벗은 후 금면류관 쓰리. 무성도 피를 흘리며 큰 싸움 하는데 나 어찌 편히 누워서 상 받기 바랄까. 나의 주 그리스도 나를 속량했으니 나 십자가를 벗은 후 금면류관 쓰리. 이 죄악 많은 세상에 수많은 원수들 날 유혹하고 해치나 내 주만 따르리. 나의 주 그리스도 나를 속량했으니 나 십자가를 벗은 후 금면류관 쓰리.
후렴 듣고 4절 하겠습니다. 4절입니다.
나 면류관을 쓰려고 몸 바쳐 싸울 때 주 내게 용기 주시사 이기게 하소서. 나의 주 그리스도 나를 속량했으니 나 십자가를 벗은 후 금면류관 쓰리.
아멘.
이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 주님 말씀 앞으로 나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아침 우리의 마음속에 어두움을 몰아내 주시고 하늘의 밝은 빛으로 채워주시옵소서. 우리는 비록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하나님의 신실하신 언약을 의지하여 오늘도 하늘 가나안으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저희의 손을 붙잡아 주시고 성령으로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볼 수 있는 귀한 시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의 주제는 차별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이라는 주제입니다. 이제 목사님께서 나오셔서 교재를 통해서 권면의 말씀을 전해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서는 계급을 정해놓고 우리를 대하지 않는다 하는 말씀을 좀 살펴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차별 대우하지 않는다는 말씀입니다. 세상은 사람들에게 등급을 매기고 차별 대우를 합니다. 또 재산에 따라 사람을 대접하고 사는 동네로 사람들을 구별하고 자동차와 집과 학벌로 사람들을 차별합니다. 그래서 세상은 사람을 외모로 구분하고 대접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교회 안에서는 이런 일이 절대 있으면 안 되겠죠. 그래서 야고보서 2장 1절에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내 형제들아, 영광의 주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너희가 받았으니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말라.
이 초대교회 시절에 아주 부자들도 있었지만 가난한 자들도 있었고 또 이 노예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교회 안에 이렇게 이 등급과 계급의 차이가 굉장히 높았습니다. 그런 초대교회를 향해서 야고보는 사람을 외모로 취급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교회 밖에서 주인과 노예로 있을지라도 교회 안으로 들어오고 성도가 되면은 모든 차별은 사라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야고보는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있으면 사람을 외모로 겉모습으로 판단하고 대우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사람을 외모로 판단하고 재산이나 학벌로 구별하는 것은 세상 사람들의 행습입니다. 그런 것들이 교회 안에 들어오면 절대 안 되는 것입니다. 주님을 믿는 성도들은 십자가의 피로 구원받은 성도를 어떤 재산이나 학벌이나 세상의 기준으로 판단하고 취급하면 안 됩니다. 그 사람이, 그 성도가 진리를 사랑하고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고 봉사하는가가 교회에서는 중요한 것이죠. 우리가 사람을 외모로 취급한다는 것은 뭐냐면은 그리스도의 사랑과 희생을 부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 죽으셨다는 사실을 부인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사람을 외모로 판단하는 그런 것의 무서운 죄입니다. 자, 오늘 본문을 읽겠습니다. 세상에 존재하는 부당한 행위들이 그리스도인 사이에서 절대로 용인되어서는 안 된다. 하나님께서는 그대가 궁핍한 자들에게 손을 활짝 펴며 고통을 당하거나 결핍 때문에 고난을 당하는 자들에게 가장 부드러운 동정심을 나타낼 것을 요구하신다. 만일 그대가 그리스도의 정신을 소유한다면 그대는 형제로서 사랑하게 될 것이다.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가난한 형제들에 대해서 부드러운 동정을 나타내야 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가난은 이 세상에서 우리가 가질 수 있는 큰 고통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난 때문에 고통을 당하는데 가장 첫 번째 고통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가난해지면은 친구들에게 냉대받는다는 것입니다. 잘 살 때는 친구들이 내 주변에 많이 모여 있습니다. 그러나 가난해지면은 친구들까지 떠나는 것입니다. 내가 궁하지 않을 때는, 내가 어렵지 않을 때는 내 주변에서 돈도 잘 꿔줬어요. 그러나 내 호주머니가 비면은 가까운 친구들도 나에게 돈을 빌려주지 않는 것입니다. 그것이 세상 인심입니다. 친구를 찾아가도 만나려고 하지 않아요. 다 피합니다. 어쩌다가 정말 힘들어서 도움을 청하면은 한심한 눈으로 바라보는 사람들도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가난을 통해서 우리가 얻게 되는 고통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고통을 당하는 우리의 형제와 자매들을 사랑으로 대해주고 동정으로 대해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함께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성도들, 또 하나님과 진리를 위해서 충성을 다하겠다는 성도들이 돈과 재물 때문에 차별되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신앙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은 오히려 가난하면 가난할수록 더 품어주고 사랑을 베풀어야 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가난이라는 것은 사람의 마음을 드러내게 만듭니다. 내가 가난해지면 내 주변의 사람들의 마음이 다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친구는 그림자와 같습니다. 그래서 내가 햇볕 아래를 거닐고 잘 나갈 때는 나와 함께하지만 가난이라는 그늘 속에 들어가면 사람들이 떠나버리는 것입니다. 그러나 언제나 우리 곁에 한 분이 남아 계신데 그분이 누구일까요? 그분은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은 내 곁에 남아 계십니다. 그리고 나와 함께 기도하고 나와 함께 좁은 길을 가던 성도들은 나와 함께 남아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신앙 공동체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중에 가난한 형제 자매가 있으면 우리는 그들의 고통을 함께 나누고 위로해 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이 교회 안에 성령의 큰 은혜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본문을 읽겠습니다. 그대는 가난한 가정에서 사는 비천한 제자를 존경하게 될 것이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그대를 사랑하시는 만큼 그를 사랑하시며 혹은 더 사랑할지도 모르기 때문이다. 하나님께서는 어떤 계급 제도도 인정하지 않으신다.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에게 그분 자신의 인을 치시되 그들의 계급이나 그들의 부나 그들의 지적 위대함에 의해서가 아니라 그들이 그리스도와 하나가 된 것에 의하여 인을 치신다. 인간의 진정한 가치를 이루는 것은 마음의 순결, 곧 목적의 일관성이다. 중요한 말씀이죠. 어떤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인을 친다고 했습니까? 그리스도와 하나가 된 성도입니다. 그리스도의 마음과 한 마음을 가진 성도입니다. 그들에게 인이 쳐진다는 것입니다. 근데 인을 칠 때 하나님께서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것이 무엇이라고 했어요? 여기서 마음의 순결함이라 그랬습니다. 마음의 순결함. 이 마음의 순결함을 갖고 있는 사람은요, 인생을 하나의 목적을 갖고 살게 됩니다. 목적의 일관성이 있는 것입니다. 상황마다 처신과 방향이 달라지는 것이 아니라 진리로 인도하는 그 좁은 길 하나만을 바라보면서 꾸준하게 걸어갈 때 그 사람의 마음은 순결한 마음이며 하나님께서 그런 사람들에게 당신의 인을 쳐신다는 것입니다. 매일 그리스도와 교통하는 가운데 사는 모든 사람은 그분께서 평가하듯이 사람들을 평가할 것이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사람들을 평가할 때 하나님께서 보시는 것처럼 봐야 한다 하는 말씀이죠.
가난하다는 이유 때문에 사람을 무시하거나 차별하는 것은 하나님의 마음이 아닙니다. 그는 인침받는 성도의 신앙이 아닙니다. 우리는 주변에 있는 가난하고 힘겨운 자들을 조심스럽게 대해야 합니다. 조심스럽게 대해야 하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왜냐하면 신앙이 견고하지 않은 사람이 가난해지면은 자기도 모르게 열등감을 갖게 됩니다. 가난을 신앙으로 극복하지 않으면은 어떻게 되나요? 부자를 보면서 자꾸 신세를 한탄하게 되고 부자를 향해서 어떤 사람들은 적개심까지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가난하기 때문에 생기는 문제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진리와 하나님을 위해서 사는 성도입니다. 하나님과 사탄의 전쟁에서 하나님의 편에 서 있는 군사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비록 가난해졌을지라도 열등감에 빠지면 안 되는 것입니다. 빠질 필요가 없는 것이죠. 부끄러워할 필요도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주의 왕 하나님을 섬기고 있기 때문이죠. 우리가 이 세상에 살 때 남들보다 가난해지고 남들보다 부유해지는 이런 모든 것이 우리의 신앙에 영향을 주면 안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주님을 믿고 가는 사람이기 때문이죠. 그들은 선한 자와 순결한 자들이 비록 세상의 재물에는 가난하다고 할지라도 존중할 것이다. 욕심과 이기심과 탐욕은 우상숭배이며 하나님의 불명예를 돌린다. 부드러움과 동정과 자애로움이 그리스도인들에게 요구된다. 성도 여러분, 이 현대 사회는 돈이 모든 것을 해결합니다. 돈이 사람을 세우고 돈이 사람을 넘어뜨립니다. 돈은 그저 단순한 물질이 아니라 인간의 정신과 사상을 지배하는 강력한 힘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수께서도 돈을 섬기든지 하나님을 섬기든지 둘 중 하나 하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 그리스도인은 돈의 힘으로부터 해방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가난하고 힘없는 사람들을 품어주어야 합니다. 그것이 돈에서 해방된 사람의 모습입니다. 가난한 자들, 힘없는 자들의 친구가 되어주어야 합니다. 특별히 교회 안에서 그렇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교회는 세상 앞에서 거룩한 우정이 무엇인지를 보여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이 세상의 등대로 세워주시는 것입니다. 본문을 읽겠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거하셨던 성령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게 하기 위하여 모본 되신 분을 닮아가려는 연구를 해야 한다. 구주께서는 세상의 높은 자와 영예로운 자들 사이에 있지 않으셨다. 그분께서는 안락과 쾌락을 구하는 자들 사이에서 시간을 보내지 않으셨다. 그분께서는 선을 행하며 다니셨다. 그분의 일은 도움이 필요한 자들을 도와주고 잃어버린 자와 멸망해가는 자들을 구원하며 죄에 굴복한 자들을 끌어올리며 속박당한 자들의 압제와 멍에를 풀어주며 고통당하는 자들을 고치며 낙담하여 슬퍼하는 자들에게 동정과 위로의 말을 해주는 것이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를 따라간다는 것은 그리스도께서 나타내신 이런 태도를 따라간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은 가진 자에게 더 주고 없는 자에게는 이미 가진 것도 빼앗아 갑니다. 그것이 세상의 인심입니다. 그래서 세상에서 가난한 사람은 이 절망의 계곡으로 밀려서 밀려서 떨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그리스도께서는 그렇지 않으셨습니다. 가난한 자들에게 오히려 더 깊은 관심과 사랑을 나타내셨습니다. 우리도 그렇게 해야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교회 안에 있는 이 어려운 형제 자매들에 대한 관심과 배려가 필요합니다. 성도 여러분, 이 교회 안에서는요, 부자와 가난한 자가 친구가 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는 부자와 가난한 자가 서로 대화할 때 주변에서 볼 때 누가 부자이고 누가 가난한지 눈치챌 수 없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신앙 공동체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가난 속에서 만족과 행복할 수 있는 신앙을 배워야 합니다. 가난하다고 열등감에 빠지는 것, 신앙이 없는 것입니다. 가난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선물로 받아들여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 가난이 우리에게 깊은 상처를 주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가시를 품고 산다는 것이 무엇인지 배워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때는 우리에게 질병이라는 가시를 허락하시고, 어떤 때는 가난이라는 가시를 허락하시고, 어떤 때는 믿지 않는 남편이라는 가시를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을 품고 사는 법을 배우는 것이 신앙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것이 가시를 품고 사는 신앙의 비결입니다. 계속해서 읽겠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모본을 닮으라는 요청을 받고 있다. 그리스도의 모본을 닮으라는 요청을 받고 있다. 궁핍한 자들을 축복하고 낙담한 자들을 위로하는 가운데 크게 활동하자. 우리가 그리스도의 정신에 참여하면 할수록 우리는 동료 인간들을 위하여 해야 할 일들을 더욱더 많이 보게 될 것이다. 우리는 멸망해가는 영혼들을 위한 사랑으로 충만해질 것이며 하늘왕의 발걸음을 따르는 데서 기쁨을 발견할 것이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가난한 사람들 속에 계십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25장 40절에 이런 말씀이 있는 것입니다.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에게 행한 것이 나에게 행한 것이니라. 성도 여러분, 복음은 가난한 자들을 위해서 주어졌습니다. 재물이 부족해서 힘들어하는 자들, 또 영적으로 너무나 가난해서 힘들어하는 자들 위해서 복음이 주어진 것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가난한 자들을 돕고 어려운 자들을 도와주는데 원칙이 있습니다. 우선순위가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믿는 자를 먼저 도와주라는 것입니다. 먼저 우리와 같은 길을 걷는 형제들, 하늘을 위해 함께 가고 있는 자매들을 먼저 도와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저는 지금 세상 사람은 돕지 말라는 것이 아닙니다. 우선순위를 말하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 고통당하는 자들에게 우리가 먼저 동정과 자비를 나타내지 않는데 어떻게 세상 사람을 향해서 곧 우리가 자비를 나타낼 수 있을까요? 예수께서는 2000년 전에 유대 땅에서 육신의 가난함을 돌봐주셨고 심령의 가난함을 채워주셨습니다. 예수께서는 교회 안에 가난한 사람들을 두심으로 우리의 신앙과 사랑의 진실성이 나타나게 되는 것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세상은 교회 안에서 이사야 58장을 목격하길 원하는 것입니다. 이사야 58장 7절입니다. 이사야서 58장 7절. 주린 자에게 내 식물을 나누어 주며 유리하는 빈민을 내 집에 들이며 벗은 자를 입히며. 성도 여러분, 행복과 평안을 원하시나요? 가난한 자의 친구가 되고 위로가 되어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살면은 우리의 인생에서 행복과 평안의 문이 열리게 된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성령의 은혜가 우리 속에 깊이 밀려 들어오게 되는 것입니다. 복음의 길이 열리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가난한 자의 친구가 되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실 때 따라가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오늘 저희가 복음의 정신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가난하고 어렵고 힘겨운 자들을 주께서 저희 곁에 두셨을 때 저희의 마음이 열려서 그리스도의 모본을 따라가는 신앙 배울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먼저 우리 주변에 있는 우리 교회 안에 있는 형제와 자매들에 대한 동정과 자비의 정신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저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단순히 교리와 어떤 이론으로 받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실생활에서 나타나는 정신과 태도로 배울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늘에 계신 아버지, 오늘도 저희의 생애를 주 앞에 드립니다. 주께서 저희 주변에 두신 가난한 자, 어려운 자, 고통당하는 자들에게 위로와 안위의 선물을 전달하는 그리스도인으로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 우리 속에 가난이라는 고통의 가시를 갖고 있는 분들이 계십니다. 질병이라는 가시를 품고 사는 분들이 있습니다. 또 불신자의 가족을 갖고 있는 가시가 있습니다. 주여, 이 가시 때문에 너무 고통당하지 않도록 붙잡아 주시고 날마다 가셔서 위로해 주시옵소서. 또 우리가 그들을 친구로, 동료로, 또 좁은 길을 가는 형제로 받아주고 위로하고 함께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갖게 되길 바랍니다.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나팔을 들어서 크게 불러 주 예수 다시 오네. 나그네 기꺼이 노래하라. 주 예수 다시 오네. 다시 오네, 다시 오네. 주 예수 다시 오네. 다시 오네, 다시 오네. 주 예수 다시 오네. 산들아 울려라 큰 소리로 주 예수 다시 오네. 죽임을 당하신 참 어린 양 주 예수 다시 오네. 다시 오네, 다시 오네. 주 예수 다시 오네. 다시 오네, 다시 오네. 주 예수 다시 오네.
백성이 분노해 싸움 싸우니
주 예수 다시 오네.
지식과 왕래가 증거하니
주 예수 다시 오네.
다시 오네, 다시 오네. 주 예수 다시 오네.
다시 오네, 다시 오네. 주 예수 다시 오네.